안녕하세요. 제니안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과거 시제를 사용해서 질문에 대답하는 문장 연습 해보도록 할게요. 동사의 과거 형태는 대부분 ed를 붙입니다. 그래서 talk가 talked, jump가 jumped가 되는 거죠. 그리고 동사가 e로 끝날 때는 이미 e가 있으니까 ed가 아니라 d만 붙여주시면 돼요. Love, loved, save, saved. 자음 그리고 y가 왔을 때는 자음을 i로 바꾸고 ed를 붙이는데요. Study가 studied, hurry가 hurried로 바뀌죠. 모음 플러스 y가 올 때는 그냥 ed를 붙여줍니다. Play, played, enjoy, enjoyed. 한 음절 단어가 모음 그리고 자음으로 끝날 때는 stop, stopped처럼 한 번 더 그 자음을 반복해 주고요. Ed를 붙여주세요. 이게 beg, stop처럼 한 음절에 딱 끝나는 단어고 뒤에가 모음 O랑 P 그리고 모음 E랑 그리고 다음 자음 G 이렇게 끝났잖아요. 이럴 때 하나씩 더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불규칙 동사는요. 규칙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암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Go의 과거는 went, see의 과거는 saw, pay의 과거는 paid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뀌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 주셔야지만이 과거 시제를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동사의 과거형에 ed나 d가 붙을 때 뒤쪽에 소리가 조금씩 다른데요. 동사가 무성으로 끝날 때는 help, p, p 이렇게 소리가 안 나는 바람 소리만 나죠. 이럴 경우에는 helped, ask, k, k 마찬가지로 무성음이죠. 이럴 때도 asked, watch 이것도 치가 아니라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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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바람 소리죠. Watched 이렇게 바뀌는 거고요. 동사가 유성으로 끝날 때는 play, e라는 발음이 있죠. Play, played, beg, begged, clean, cleaned. 그리고 동사가 t나 d 소리가 날 때는 wanted, needed 이렇게 ed 발음이 들어갑니다. 자, 이것들을 다 외우려고 하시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서 많이 발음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스피킹이기 때문에 철자보다는 소리에 좀 더 집중해서 발음하고 말하는 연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동사의 과거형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Work, 일하다의 과거형은 뭘까요? Worked. 일했다 과거형이죠. Work, k 발음이라서 뒤에 ed가 t 소리가 납니다. Worked. Wake up, 일어나다. 과거형은 Woke up. 걷다 walk의 과거형은 walked, 걸었다. 교환하다 exchange. 과거 형태는 네, exchanged. e로 끝났기 때문에 d만 붙이면 되겠죠? Exchanged. Speak, 말하다, 과거형은 네, 불규칙이죠? Spoke. Go의 과거형은 went, 갔다. 불규칙 동사라서 외워야 되는 거예요. Call, 전화하다의 과거형은 대부분의 동사 뒤에 ed를 붙인다고 그랬죠? Called, 전화했다. 비동사 are의 과거형이에요. 네, were이라고 해야 되겠죠? Am의 과거형은 was. I am, I was 이렇게 바뀌죠. Is도 비동사네요. Is의 과거형은 was입니다. Enjoy, 즐기다의 과거형은 뒤쪽에 ed를 붙여서 enjoyed. 자르다 cut의 과거형은 네, 이 단어가 좀 특이한데요. 현재와 과거가 사실 똑같아요. 그래서 cut, cut. 마찬가지로 put, 놓다도 똑같습니다. 놓다 put, 놓았다도 put 똑같아요. 요리하다 cook. 과거형은 cooked. 만들다 make는 과거 형태로 바뀌면 made. 생각하다 think. 과거 형태는 thought. 전혀 달라지는 그런 불규칙 동사입니다. 경험하다 experience. 과거 형태는 Experienced. 느끼다 feel. 느꼈다 과거 형태는 felt. 사다 buy의 과거 형태는 샀다, bought. Send, 보내다. 과거 형태로 보냈다라고 한다면 sent. 수영하다 swim. 과거 형태는 swam. 글을 쓰다 write. 과거 형태는 wrote. 돈을 내다 지불하다 pay. 과거 형태는 paid. 신청하다 apply. 과거형은 applied. Take a picture. 사진 찍다. Take가 동사기 때문에 take를 바꿔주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took a picture 되겠죠. Take의 과거가 took입니다. Jog, 조깅하다는 과거 형태로 jog 이렇게 되고 모음과 자음이 같이 오면은 자음을 한번 반복해 주라고 그랬죠. Jogged, 조깅했다. 마찬가지네요. 얘도 stop, 일음절이죠. 그리고 OP. 그래서 P를 한 번 더 반복하고 ed, stopped. Sing, 노래하다의 과거형은 sang. 손을 흔들다 라는 wave는 waved. Drink, 마시다, 마셨다 과거 형태는 I가 A로 바뀌죠. Drank. 먹다는 eat. 과거 형태는 불규칙으로 바뀝니다. Ate. Push, 밀다는 네, ed를 붙여서 pushed. Pull, 당기다는 Pulled. 씻다라는 동사 wash. 과거로는 ed를 붙이겠죠? Washed. Clean, 청소하다. 과거 형태는 ed를 붙여서 cleaned. Take care of가 누구누구를 돌보다라는 뜻인데요. 얘도 take만 바꿔주면 돼요. 과거로 took care of, 돌봤다. Listen, 듣다. 들었다 라고 과거로 만들 때는 ed를 붙이겠죠? Listened. 좋아하다, like. 과거는 d를 붙여서 liked. 자라다, grow. 자랐다, 과거 형태는 grew. 옷이나 모자, 양말 같은 거를 입고 쓰고 신는 게 wear인데요. 이걸 과거 형태로 바꾸면 wore이 됩니다. Smile. 과거 형태는 e로 끝나니까 d만 붙이겠죠? Smiled. Laugh. 웃다, 웃었다는 ed 붙여서 laughed. 동사 예약하다 book. 이게 명사로는 책인데 예약하다라는 동사라는 뜻도 있어요. 과거 형태는 booked. Ride는 타다라는 뜻이죠. 과거 형태로 바꾸면 rode. 오다 come. 과거 형태 왔다는 came. 열다 open. 과거 형태는 열었다 opened. 취소하다 cancel. 취소했다는 과거 형태로 뒤쪽에 ed를 붙여서 cancelled. 가지다 have. Have의 과거는 had. 잃다 lose. 잃었다 과거는 lost. 이해하다 understand. 과거 형태는 understood.
자, 이제 과거 시제로 대답하실 수 있는 질문들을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아직 질문을 만드시는 것까지는 하시지 말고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는 걸 연습을 먼저 하시기를 원합니다. 자, did, were, was 그리고 WH questions, how questions 볼게요. Who inspired you the most in the past? 자, 이런 경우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누가 너를 inspire, 영향을 끼쳤고 가장 많이 과거에. 그래서 우리가 문장 구조 배울 때 who does what이었잖아요. 그래서 누구누구가 inspired you가 아니라 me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예로 이제 제가 써놓은 문장이 있는데 My grandma inspired me the most. 그 문제에 나온 질문에 나온 걸 그대로 사용했어요. 그리고 누가 어떻다. She was, 근데 past tense죠. 과거 시제에 썼어요. She was a generous person. 관대한 사람이었다. What was the most memorable trip you took? 너가 여태까지 갔던 여행 중에서 어떤 여행이 가장 기억에 남니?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어떤 여행이 기억에 남았다라고 얘기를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문장 스스로 만들어 보세요. 내가 어딜 갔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죠. I went to Muir Woods 5 years ago. It was memorable because the trees there were so tall. 내가 어디 갔다. I went to. 과거 시제를 쓴 거예요. It was. 그것은 어땠다라고 설명할 때 과거 시제로 썼죠. How did you celebrate your last birthday? 너의 지난 생일을 어떻게 축하했어? 내가 무엇을 했다. 이렇게 문장 구조로 만드세요. 여태까지 배웠던 문장 구조죠. 한번 스스로 말해 보실게요. I threw a party and invited all of my friends. 내가 파티를 열었고 I invited, I threw, I invited 모두 과거 형태로 쓴 거죠. All of my friends, 내 모든 친구들을 다 초대했다. 이런 뜻이에요. Throw a party 하면은 내가 파티를 주최하는 주최자인 거예요. 내가 파티를 열었다. Throw a party가 host a party란 뜻이죠. 그리고 과거 형태니까 throw 대신에 threw a party가 된 거예요. I threw a party and invited all of my friends. Where did you work before your current job? 지금 현재 있는 직업 전에 어디에서 일을 했냐 이거예요. 자, 그러면 과거 시제로 얘기를 하면 되고요. 나는 일했다 어디에서 이런 구조도 되겠죠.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I worked at Starbucks. 과거 시제로 ed를 붙였고요. 어디에서 라는 장소가 뒤쪽에 나왔습니다. 뒤쪽에 언제가 들어간다면 I worked at Starbucks last year, last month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When was the last time you traveled to a new place? 새로운 장소로 너 여행한 것이 언제니? 이게 질문이에요. 그러면 어디에 갔었는지 얘기를 하라는 거고요. 그것이 언제였는지 말을 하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한번 문장을 스스로 먼저 만들어 볼게요. 내가 어디에 갔어? 그게 언제였어? 이거죠? I traveled to Osaka last week. Travel의 과거 traveled. 어디로? To Osaka. 근데 언제? Last week. 언제가 질문이었기 때문에 꼭 넣어줘야 되는 문장이죠. Why did you decide to learn English? 왜 영어를 공부하려고 결심했어요? 이런 질문이에요. Why로 물어봤기 때문에 because라고 대답을 하셔도 되겠지만 우리가 배워왔던 문장 구조를 사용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내가 무엇 무엇을 하기 위해서, 무엇 무엇을 원해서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네요. I wanted to focus on my personal growth. 내 자기 개발을 위해서, 내 자기 개발에 집중하고 싶어서 그랬다. I wanted to, want의 과거형 wanted to. Focus on, 집중하고 싶었다. My personal growth, 나의 자기 개발에. Did you enjoy your last vacation? 지난, 제일 최근에 휴가 갔던 거를 did you enjoy? 잘 즐겼어? 잘 보냈어? 이런 질문이에요. 자, 그러면 내가 어떻다는 그런 느낌이라든지 무엇을 했다라는 그런 액션을 보여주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과거 형태로 문장을 만들면 되겠네요. Yes, I went to Jeju Island this summer. It was fun and enjoyable. I went to Jeju. 제주도 갔었는데 it was fun. Did you enjoy? 좋았었냐? 재밌었냐? 했으니까 yes, it was fun and enjoyable. Was 과거 형태로 썼죠. Were you surprised by anything this week? 이번 주에 뭔가 너 놀랐던 게 아무거라도 있어? Were you surprised? 자, 너한테 물어보기 때문에 were you surprised 과거 형태로 물어본 건데요. 내가 놀란 거니까 이때는 I was surprised로 바꾸면 되겠죠. Were you? I was 예요.
그럼 I was surprised by the result of the US presidential election. 미국 대선 결과에 대해서 놀랬어. 그래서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질문할 때 처음에 질문 그 were, did 이런 말을 잘 들으면요. 내가 대답할 때 좀 쉽게 대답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도 퀴즈가 나갑니다. 지난번처럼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Quiz number 1. Who was your favorite movie star? 예전에 얘기하는 거예요. 예전에 너가 가장 좋아했던 movie star, 영화 배우는 누구였어? Quiz number 2. Were you a good kid? 너 착한 아이였니? 이런 뜻이에요. 제가 were로 시작되는 문장을 만들려고 넣어놨는데요. 이거를 간단하게 나 좋은 아이였어, 착한 아이였어 이렇게 문장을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Quiz number 3. When was the first time you went abroad and where did you go? Go abroad 하면은 해외로 가다라는 뜻인데 went abroad라고 과거 형태로 바뀌었죠. When was the first time? 언제 처음이었어? You went abroad. 해외로 나갔던 게. And where did you go? 그리고 어디로 갔었어? Quiz number 4. Why did you decide to go there? 이어지는 질문이에요. 앞쪽에서 어디로 첫 번째로 해외여행 갔었냐, 해외로 나갔었냐 라고 했고 이 다음 질문이 이건데요. 왜 거기로 가기로 결심했었어? 과거 형태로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Decide를 과거 형태로 바꿔서 대답하시면 되겠네요. Quiz number 5. Was it a good trip? What did you do there? And who did you go with? 계속해서 연결되는 질문인데요. 그것이 good trip이었니? What did you do there? 거기서 뭘 했었어? And who did you go with? 누구와 함께 갔었어? 여기 질문이 세 가지가 같이 들어있죠? 이 세 가지를 모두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퀴즈 답을 반드시 말로 먼저 해보시고 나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쨌든 이건 speaking을 연습하기 위한 거니까요. 철자나 어떤 문법의 룰보다도 여러분들이 말씀을 계속 해보시고 말하는 것에 익숙해져야지 결국엔 speaking 연습이 되니까요. 반드시 말을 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